네, 요 문제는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을 쓸 거고요. 16abc를 처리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요거를 그 4개짜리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을 쓸 거예요. 4의 4제곱에 a 4제곱, b 4제곱, c 4제곱 이렇게 되죠, 그렇죠? 여기에서 이제 큰 걸 쓸 건데 보시면은 그 3a 4제곱만 떡하니 남아 있잖아요. 요거를 그 a 4제곱, b 4제곱, c 4제곱 만들 때 계수가 다 똑같은 걸로 고정을 시켜줘야지 24를 대입할 수가 있어서 얘를 이제 a 4제곱 더하기 4b 4제곱 더하기 4c 4제곱 하면은 지금 4를 두 개 썼으니까 16이 남죠, 그렇죠? 이렇게 바꿔주면은 3a 4제곱 더하기 16abc 요거보다 크거나 같은 게 4a 4제곱 더하기 4b 4제곱 더하기 4c 4제곱 더하기 16 요거니까 이제 대입할 수가 있죠, 그쵸? 4 곱하기 24에 더하기 16 요렇게. 그래서 요거는 계산해 보시면은 112 뭐 이렇게 나옵니다. 등호 조건을 따져 보시면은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더하기 c 4제곱 요거는 이제 24가 돼야 되는데 지금 같아야 되는 게 a하고 abc가 양의 실수죠. 지금 a하고 루트 2 b하고 루트 2 c 요게 2랑 같아야 되는 거죠, 그렇죠? 요걸 때 성립하니까 a는 2, b는 루트 2, c는 루트 2 요거 대입했을 때 잘 성립을 합니다.